안녕하세요, 매화아씨입니다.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저는 그렇게 배웠어요, 신령님한테. 무당에게 기도란 신이 먹는 밥이다. 그래서 내가 기도를 소홀히 하면 신이 굶는다. 그러니까 애동식으로 되게 가르치신 거죠, 저를. 그래서 그런 생각이 저는 항상 머릿속에 있어요. 또 아침 저녁으로 항상 기도를 하고, 또 산천기도도 명기 받으러 가고, 또 그 산에 계시는 신령님을 만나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산의 신령님을 만난다는 게 사랑하는 사람 만나러 가는 것만큼 제가 설레이거든요. 저한테 기도는 그 충전 같은 거예요. 여기도 계시지만 다른 분들 새로운 사랑을 만나러 가듯이 아이 컨택하고 새로운 영을 컨택하러 가는 거죠. 내가 10개의 영을 쓴다면 새로운 데를 가면 11개가 되고 12개가 되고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런 거를 느끼러 가는 거고, 에너지 충전, 그러니까 우리가 휴대폰을 쓰다가도 방전되면 충전해야 되듯이 그 충전의 역할이 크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바람 피는 거예요? 다른 신령님이랑?
신은 하나죠. 바람이 될 수 없죠. 그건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똑같아요. 뭐 특별하게 뭐 나한테 공수가 더 들린다 이게 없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출발하기 전에 공수를 받아요. 기도를 안 가면 좀 죄책감이 들어요. 신령님의 밥을 굶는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일주일이면 한두 번 빠짐없이 갑니다. 충전의 의미가 많고, 또 새로운 기운을 받고 가면 도당의 신령님이 공수를 주실 때도 있고, 무당이 답답할 때도 있어요. 그러면 신령님한테 어떤 답을 들으러 갈 때도 있는 거죠. 근데 초발언은 손님들한테 초기도를 하시라고 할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초발언이 사실은 이 대한민국의 모든 산을 돌아다니는데 그 산 모든 곳을 가서 초라는 자체가 액운을 태우고 내 앞날을 밝히는 의미잖아요. 굉장히 운이 안 좋다. 근데 단기적으로 처리를 하면 될 것 같다라는 판단이 섰을 때 단기간으로 해서 그렇게 초를 끊임없이 밝히는 거죠. 바다고 산이고 뭐 선왕이고 할 거 없이 끊임없이 그분의 앞날을 밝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너가 올해가 너무 나쁘고 뭐 돈이 나간다, 아니면 몸이 아프다, 뭐 그러면 거기에 대한 기도가 들어가는 거고, 되게 해주세요라고 안 했는데도 뭔가가 된 사람도 되게 많고, 그러니까 초라는 게 되게 굉장히 신비로워요. 영검하기도 하고. 그래서 초가 잘 받는 기운이 있어요. 나는 그걸 보고 얘기를 많이 해요. 굿을 받는 사람이 있고, 초가 잘 받는 사람이 있고, 기도가 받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초가 잘 받는 분들은 그냥 초기도를 하시라고 제가 얘기를 하죠. 그 모든 산에서 산신께 고해서 나의 이름을 올려서 나쁜 것을 태우고 불을 밝혀주는, 초라는 게 어둠을 밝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의 어두운 앞날을 밝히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픈 것도 많이 걷어지고 그 사람에 따라서 그 받는 빨이 달라요. 근데 초빨이 잘 받는 분들은 굉장히 잘 받아요. 솔직히 초기도 힘들어. 굿 한 번 하는 게 나아. <laughs> 진짜 힘들어요. 왜냐면 이 기간 동안 계속 해야 되는 거고, 그걸 계속 가서 고해야 되는 거고, 또 이렇게 살폈을 때 안 좋으면 거기에 대해서 또 얘기해야 되는 거고, 내가 말은 안 하지만 가서 많이 안 좋을 때는 혼자 풀어줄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세세하게 살피는 거예요. 굿을 해도 또 초를 켜주면 좋고, 그러니까 저희 신도들은 제가 굿을 하면 초를 켜드리죠. 뭐든지 왜 암 수술을 했어. 그러니까 대수술은 굿이잖아요. 근데 굿을 딱 끝나고 나는 암이 나았어가 아니잖아. 항암도 해야 되고 약도 먹어야 되고 지켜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거를 내가 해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초발원으로도 이어가는 거고, 그렇게 해야지 뿌리가 뽑히는데, 뭐 요즘 분들은 굿하면 자기들이 안 하면 왜 가야 돼요? 이렇게 하니까 할 말이 없죠, 사실. 저는 제 기도 안 해요. 신령님한테 내 것을 빌어본 적이 없어요. 보통 무당 선생님들 그러지 않을까? 뭐 나 돈 벌게 해주세요. 나 뭐 건강해 해주세요. 나 그래 본 적은 없는 것 같고, 내 기도를 갈 때가 있어요. 이제 초발원 말고. 그럴 때는 그냥 신령님한테 제자가 잘못한 것들 얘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게을러서 죄송하다. 뭐 기도 많이 못 와서 미안하다. 예쁘게 봐달라. 뭐 <laughs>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여러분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더 궁금한 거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또 영상 찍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